러닝 동호 여러분들 100명 단체 러닝은 처음인데 다들 힘냅시다.
회장님, 아침밥은 먹고 달려야죠.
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요리사님 불렀습니다.
요리 만들면 되냐 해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당이 충분한 요리가 좋은데 아이쿠 설탕을 안 가져왔으니까 편의점에서 2+1 초코바를 산 후 두 개는 내가 먹고 하나는 준다 해.
뭐예요?
러닝 특제 초콜릿이다 해.
메뉴는 그렇다 쳐도 인원이 100명인데요?
100명 해.
어떡해요!
나누어 먹으면 되지 않냐 해.
아니, 이 조그만 초코바를 쪼개 먹으라고요?
많이 먹으면 옆구리 아픈 거 모르냐 해.
특급은 일리가
회장부터 한 입 해. 그렇게 다 처먹으면 뒤에 99명 어떻게 먹냐 해. 먹었으면 출발. 다음 빨리. 자, 출발. 자 다음. 자 출발. 자 다음. 자 출발. 자 다음.
후, 러닝 끝났다.
결제해라 해.
얼마죠?
100인분 요리니까 인당 5만원 잡고, 아 나는 특급 요리사니까 10만원 잡고 100명이니까 10억 달라 해.
아, 요리도 안 했고 100인분도 안 했고 그리고 10만원으로 쳐도 10억이 아닌데요?
카드는 안 되고 현금으로 달라 해.
미친놈이야!
오늘의 요리 상식 1인분의 정량은 정하기 나름이다 해.